최고의 실력자들입니다. 프라스맨. 자, 한 곡 더 부탁할까요? 네. 전에 바로 이 출발지에 비옷, 겉옷, 바람막이 모두 벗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물품 보관소 무대 맞은편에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에이디 그룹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된 달림이 여러분들은 A, B, C, D까지는 공지천교 옆에 출발지점으로 빨리 이동해 주시고요. 본 대회는 이천이십삼 년부터 한국마라톤 부흥을 위해서 엘리트 남자부 및 여자부 희상 금액을 대폭 올려 십 회 이상 완주하신 분들을 명예의 전당에 헌액하고 있습니다. 지난해까지 엘리트 육 위 총 상금이 출발했습니다. 자, 이제 하프 선수들. 자, A그룹은 자, 여기는 페이스 메이커는 없고 레이스 patrol이 있습니다. 두 분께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네. 자, 카운트다운 가겠습니다. 오른손 높이 들고 A그룹만 다 같이 오, 사, 삼, 이, 일 출발! 자, 다녀오세요. 뒤로 돌아오세요. 뒤로. 우리 최민호 선수 왜 안 뛰십니까? A그룹인데.
맞지? 나 아직 안 죽었어요.
우리는 왜 밥 안 줘? 일일 부작 일일 불식이다.
일하지 않는 자 먹지도 말라. 손수 밭을 갈고 땀 흘려 일하며 수행하라는 아주 그 저기 깊은 뜻이 담겨져 있어.
클라스, 클라스.
아이씨, 뭐 큰일 났다.
저는, 저는 언제, 저는 언제 선배님 따라갈까요? 아, 이거,
아니, 같이 할 때, 그때, 그때 같이 했으면 오늘 싱글이나 뭘 했을 거야, 아마.
이거 정신이 빠져가지고, 예. 살도 좀 빼야 되고.